반갑습니다. 플러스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저희가 촬영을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 그런가요?
유튜브는 꾸준히 나가고 있었지만 저희가 촬영 자체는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 네, 유튜브는 꾸준히 나가고 있었지만, 그렇죠. 네, 오늘 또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지, 찾아오는 게 아닌 황금박씨 특가전이 찾아왔잖아요. 근데
아니 황금박씨 특가전인데 황금박씨가 왜 안 보이는 거죠?
그거는 황금박씨는 없지만 황금박씨 남편은 있다는 거. <laughs> 네. 뭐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해가지고 그 사실 오늘 황금박씨 무슨 일이 있나요?
자꾸 부부 강조하지 마시고요.
아, 그래요? 네.
일단 황금박씨가 없는 황금박씨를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니까요.
네. 그렇죠. 없지만 함께 있잖아요, 우리는.
네, 그렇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저희가 저희끼리 찍게 되었는데요.
네. 네. 네.
어쨌든 황금박씨 특가의 또 취지에 맞게끔 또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또 드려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저, 그 자진납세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떤 의미에서 전달됩니까?
황금박씨가 하면 아, 더 뭐 좋은 금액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먼저 선 자진납세로 아주 좋은 금액에 제안을 하겠습니다.
알아서 잘 흔들어 주실 거라 생각하고, 그럼
그럼요. 아니, 너무 흔들어서 문제지 사실 뭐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저희가 또 어쨌든 또 겨울도 다 끝나가고 또 이제 월 말이니까 또 좋은 가격에 또 특가를 또 드려야 또
네네. 네. 그렇죠. 아니, 굉장히 좋은 글러브들이니까 사실 오늘 골라 저희가 글러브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저희가 또 최근에 글러브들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네.
여러 가지 글러브들 좋은 금액에 제안하는 글러브들도 있지만 사실은 글러브 하나하나에 대한 맛과 멋이 있는 글러브니만큼 굉장히 좋은 글러브를 좋은 금액에 설명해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싼 글러브가 아닙니다. 그 가격대 이상으로 충분히 프리미엄급 글러브들과 아주 좋은 글러브들을 제안해드릴 테니까 뭐 좋은 글러브를 좋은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어쨌든 황금박씨 없는 황금박씨 특가 한번 가시죠.
네. 네, 가시기 전에 일단 두 가지를 먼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네. 아, 네네.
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짜가 이십칠일입니다.
네.
이십칠일 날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업로드 예정인 글러브들인데, 황금박씨 저희가 맨날 이렇게 좋은 금액에 특가로 판매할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이제 올해 정책 중에 하나가 조금 전에도 미팅을 했지만 좋은 금액을 갖다가 꾸준히 신뢰 있는 금액 갖다가 어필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할인이 계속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황금박씨 글러브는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시점부터 삼월 삼일까지죠. 연휴가 끝나는 날까지.
네네.
원래 저희는 삼월 일일에 끝내려고 했는데 또 황금박씨님의 어떤 요청에 따라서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삼월 삼일 연휴 끝나는 날까지, 삼월 삼일이 대체 공휴일이라서 삼월 삼일이 월요일인데 휴일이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삼월 삼일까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을 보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삼월 삼일까지 구입하시면 되고, 발송은 당연히 삼월 사일 이후로 발송이 되겠죠.
네.
이 두 가지 점 안내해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글러브 먼저 갈게요. 제일 먼저 투수 글러브 땡스, 저희가 되게 인기 있게 많이 판매했던 모델의 글러브죠. 시리즈고 대한민국에서는 저희만 판매하는 모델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땡스의 티지피 일 사각유로 제작된 가바이 레더로 제작된 모델의 글러브고, 티지피 일 번 모델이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깔은 뭐 오렌지, 레드는 뭐 진리죠.
네. 그쵸. 이게 봤을 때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
그렇지만 좋은 걸 갖다가 여러 가지 뭐, 뭐 어떤 뭐 디테일들이 들어가 가지고 우리는 뭘 이렇게 강조하는 게 아니라 기본에 충실해서 어, 사각유라는 가장 좋은 원피 중에 하나를 주테루 가죽 제역소라는 데서 아주 프리미엄 가죽을 만드는 어, 가죽을 제역을 했고, 그래서 아주 좋은 가죽의 원피를 갖다가 글러브 만드는 라인은 아톰즈의 최고등급 라인에서 글러브가 제작이 되기 때문에 택 가격이 육만 천육백 엔, 일반적인 글러브들에 비해서도 훨씬 더 높은 금액을 자랑하는 글러브인데 그만큼 스펙 자체가 높은 글러브입니다.
그 정도 금액대면 각 브랜드별로 거의 최상급 금액대잖아요.
네, 최상급이라고 보면 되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뭐 미즈노라든지 유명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좀 거품이 있죠.
예.
근데 얘는 브랜드 자체가 유명한 건 아닌데도 금액은 비싸잖아요. 그만큼 거품 없지만 합리적인 금액의 퀄리티는 높아져 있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뭐 근데 이게 사실 아무리 말을 해봐야 껴봤을 때 느낌이 안 좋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굉장히 좋은 느낌이 나면서 동시에 견고한 느낌이 나는 글러브예요.
어, 얘는 좀 탄탄한 느낌이 나네요.
그죠? 견고한 느낌 나죠?
예.
제가 자동차 중에서 레인지로버 보그를 안 타봤지만 만약에 레인지로버 보그를 타본다 그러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엄청 부드럽거든요.
어, 그래요?
예.
이게 짱짱 에스유브이의 짱짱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 지금은 되게 짱짱한 느낌만 있는데 부드러움이 있나요?
어, 그래요? 아, 탄탄함. 그 다음에 손에 걸리는 부분 하나 없이 되게 이렇게 딱딱하지만 딱딱하지 않은 느낌이 있잖아요.
어, 탄탄함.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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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확실히 좋다는 느낌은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되게 견고하고 탄탄하다는 느낌은 있어요.
그쵸. 근데 저희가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얘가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원래 얼마인가요?
예. 얼마로 써있죠?
육십팔만 원입니다.
육십팔만 원. 예.
육십팔만 원이면 일본 가격에 거의 견줘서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미 사실 가격이 싼 가격인데요. 예.
근데 이거 저희를 얼마에, 황금박씨 특가로 얼마 정도면 좋을까요?
황금박씨 정도면 그래도 한 사십만 원 후반대?
삼십팔만 원!
오, <laughs> 삼십팔만 원. 처음부터 너무, 처음부터 너무 세게 가는데요?
거의 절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땡스.
좀 이렇게 쪼는 맛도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막 던지는 느낌.
그렇죠. 그게 좀 없죠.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자진납세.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마음대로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비캐스트, 이것도 많은 분들이 요청을 많이 해주셨던 글러브 중에 하나예요. 스텝업 엔이엑스지라는 에프에이치와이 백육십 번 품번의 글러브고 이십구 센티미터예요.
어, 일본 제작한 모델의 글러브, 사만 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Grab More Fun이라고 해서 어, 요즘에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디퀘스트라는 시리즈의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고, 십일 점 칠오 인치 정도의 내야 글러브로 일본 모델들 중에서는 좀 큰 편 사이즈예요. 외, 그러니까 이 외형적인 사이즈가 그렇지만 입수부의 느낌이나 그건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배팅장 기준으로 미디움 정도 끼시는 분한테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뭐 워낙 인기 있게 많이 판매되는 모델의 글러브고 금액 자체가 워낙 비쌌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도 저희는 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네요. 네.
사십구만 원. 약간의 근데 색바림이 살짝 보이네요.
어, 있나요? 이게 약간 기본적인 길각을 잡아놔서 oiling 한번 하고 그러면은 더 상태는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뭐 반영하셔서 가격 누를 거라 생각하니까.
네, 기본적인, 네, 네, 길, 기본적인 어떤 작업이 돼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어, 완벽하게 시합에 쓰고 싶다 그러면 길들이기를 추가로 요청해 주시면 좋고, 그냥 캐치볼 정도는 <laughs> 지금 가능한 정도 상태니까 그런 느낌으로 만듦새가 좋기 때문에 이 정도 기본적인 길각에 움직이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예.
해당 글러브는 얼마면 좋을까요?
삼십오만 원.
어, 저는 사실 삼십칠만 원을 책정했는데 삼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삼십오만 원.
네, 제가 그럼 가격을 수정하겠습니다. 디퀘스트 삼십오만 원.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해요. 경식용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또 뭐니 뭐니 가성비와 좋은 글러브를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글러브, 링크. 네, 스페셜 오더 샘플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링크.
얘도 유료 길들이기가 잘 되어 있고 얘는 바로 실사용에 가능한 정도의 형태예요. 외야 글러브가 보통 십삼 인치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얘는 십이 점 칠오 인치로 약간 컴팩트한 느낌의 글러브고, 글러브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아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모 브랜드와 굉장히 유사할 거예요. 아이피 셀렉트라는 브랜드랑 굉장히 유사한 게 아이피 셀렉트의 패턴을 동일하게 사용했고, 그 얘기는 뭐냐, 링크 글러브 공장에서 오이엠으로 링, 그 아이피 셀렉트 글러브도 만든다.
음, 네네. 똑같네요.
근데 아이피 셀렉트 라벨 달고 나가면 육십만 원이 넘어가는 거고, 해당 글러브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사십만 원인데 얘도 또 아주 좋은 금액에 길들이기까지 돼 있는 신품 글러브를 또 황금박씨니까 좋은 금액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얼마 해주실 건가요?
이십팔만 원!
오, 이십팔만 원.
네, 길들이기 칠만 원 프리미엄 길들이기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구매 가격은 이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가격 대비 좋은 글러브고, 뭐 그냥 깔 게 없습니다.
그러네요. 예.
가벼운 무게감, 착수감, 뭐 그런 느낌. 한 둘 하나하나로 끼워보시고 한번 느낌 한번.
링크는, 링크는 사실 뭐 저희 쪽에서는 뭐 효자 상품이라 사실 뭐 굳이 뭐 이제 설명 안 해도, 어, 길,
그쵸. 예. 예. 그냥 검증된 made in Japan 글러브예요.
길이 너무 잘 들었는데요?
그쵸. 손이 되게 편하죠.
예, 예.
어, 이거는 <clears throat> 길들이기가 잘 된 느낌도 있지만 애초에 글러브가 잘 못 만들어진 글러브는 길들이기를 통해서 이런 느낌이 낼 수 없어요. 아주 좋은 형태로 조작이 가능한 거죠.
일단 엄청난 가격 메리트니까 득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예. 근데 가격 보고 사셨다가 퀄리티에 훨씬 더 놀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롤링스 에이치오에이치 품번이 지에이치이에프에이치 비제이엠에프 삼십이와 이분의 일 인치 돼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포수 미트 얘도 길들이기가 되어 있습니다. 롤링스 버전의 일본 버전의 글러브예요. 차이가 뭐냐 그러면 어, 미국의 패턴과 일본의 어떤 손 사이즈라든지 가벼운 무게감, 가죽 이런 것들은 일본 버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하시기 좋은 얕은 패턴의 글러브입니다. <coughs> 얕은 패턴의 글러브를 수준급의 글러브를 쓰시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십오만 원 이상대의 글러브를 구매하실 수 있고, 해당 글러브도 오만 원에 가까운 고가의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육십만 원대 판매가 될 거예요. 근데 유료 길들이기가 잘 되어 있어서 미사용 유료 길들이기 완료 글러브. 근데 해당 글러브를 육십만 원 기준으로 절반 가격인 삼십만 원에 정리를 하니까, 네, 그냥 얕은 패턴의 글러브를 써보고 싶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될 거예요.
오, 삼십만 원.
고가 모델 갖다가 어, 이게 내가 손에 안 맞는 게 아닌가? 이렇게 얕은 패턴의 글러브가 끼기 어려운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해당 글러브는 길들여져 있는 상태도 너무 좋고 그 가벼운 무게감, 미국형의 패턴과 롤링스의 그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으면서 뭐 한국 사람들 손에 되게 잘 맞는 가벼운 무게감과 착수감을 갖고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죠. 그냥 이렇게 포수 미트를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가볍게 보여드리는 글러브 형태와 각만 가지고도 아, 요 포수 미트는 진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미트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얕은 글러브 치고는 살짝 깊이가 있어 보이는데 제가, 제가 잘못 본 건가요? 원래 고, 얕은 글러브 그 정도 느낌인가요?
소-, 예, 얕은 글러브의 전형적인 미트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얕은 미트를 갖다가 어, 길들이다 보면은 깊게끔 길들여져서 형태가 이상하게 되는데, 해당 글러브는 볼까지, 선수의 볼까지 받은 글러브이기 때문에 어, 조작은 굉장히 잘 되면서 사용하시기 좋은 미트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구나. 음,
무엇보다 가장 큰 메리트는 육십만 원대 글러브를 지금 삼십만 원, 길들이기가 또 칠만 원인 정도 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삼십만 원대면 국산 포수 글러브보다 더 싼 거 아닌가요?
훨씬 싼 거죠. 근데 차이점이 뭐냐 그러면 저는 무조건 일본 버전의 글러브를 추천드리는 게 이 펠트나 이런 게 다릅니다.
음. 네네, 다르죠, 당연히.
국내에 아무리 좋은 글러브라고 하더라도 이 펠트 글러브, 그러니까 최고 등급 이상으로 가지 않으면 이런 펠트의 강도와 이런 내구성이 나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글러브는 무거워지고 조작성은 떨어지지만 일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위권, 상위급 모델들 보면 확실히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수 미트만큼은 기왕이면 더 일본 글러브를 전 추천드려요.
음, 일단 뭐 롤링스인데 뭐 의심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에스에스케이 굉장히 독특한 모델이죠. 얘는 피이에이엔티 삼사오칠 에스 품번의 글러브고, 어, 피이에이엔티 품번이기 때문에 Advanced Pro Edge 모델의 글러브면서도 파이브 edge manufacturing method 기술이 들어가 있고 Select Leather 엔 오일사 번 가죽이 사용된, 얘는 지금 사이즈가 칠 에스이기 때문에 외야용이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개인적으로는 내야용 큰 글러브를 선호하시는 분들 입문용 글러브로 아주 추천드리고,
그럼 수치상으로 어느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십이 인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인치.
십이 인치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데 내야 글러브로도 쓰기 굉장히 좋아요.
음,
저희한테 되게 인기 있게 판매했던 모델의 글러브인데 어쨌든 이런 모델도 삼십오만 원대 판매되는 글러브죠. 저희는 이십만 원에 초특가로 정리하니까 이십만 원의 금액대라 그러면, 네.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은 가격 책정 잘못한 거 아니에요?
황금박씨니까요. 다른 글러브가 아니라 황금박씨 글러브니까 이십만 원에 정리하는 거죠.
중고 글러브 아니죠?
네, 새 글러브 택 달려있는 아주 새 글러브들 중에서도 어, 양호한 상태의 어, 최적합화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끼고 있으면서도 너무 좋아요.
오, 이야,
그러니까 모든 글러브가 이십만 원이니까 저희가 특가로 정리하는 게 가격도 되게 좋지만 이십만 원의 가격 대비해서는 진짜 찾을 수 없는 퀄리티와 멋이 있습니다.
금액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 같은데요?
이런 그쵸.
예. 일단 좋습니다.
자진 낙제한다 그랬으니까 아주 뭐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일단 금액 만족하고요.
네. 그 다음에 게코라고 일본에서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한정품으로 출시됐고 모든 글러브가 길들이기가 돼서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신품이지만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구보타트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은 일본 재팬 스티와이드 가죽을 사용해서 가죽의 내구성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라벨도 영상을 보신 분 중에 해당 글러브를 구입하신 분들이 많았던 게 저희가 해당 모델을 한 여덟 개, 아홉 개 다 품절됐었죠.
그렇죠. 예.
굉장히 인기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를 제가 한 개가 저희가 어, 글러브 진열 과정에서 제일 구석에 있어서 운 좋게 하나가 살아남아 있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회색과 블루 칼라의 조합이 굉장히 좋고, 이 손등쪽에도 선수들 글러브의 어떤 옵션이라든지 잘 적용이 돼 있어서 또 펠트의 두께나 강도도 굉장히 좋고 바로 쓸 수 있는 모델의 글러브로 아주 강추하는 글러브입니다.
음,
해당 글러브도 삼십만 원에 정리합니다. 해당 글러브 저희가 원래 판매 금액은 사십구만 원 돼 있는데 길들이기 돼 있는 글러브를 삼십만 원에 정리하니까 괜찮죠?
삼십만 원. 오. 아니, 저도 지금 이 개코 글러브 어떻게 아직까지 재, 재고가 살아있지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들어서 꾸준히 그냥 조용히 사라지는 모델이었는데, 오, 너무 좋네요.
그죠? 네. 저희 없으면 못 팔았던 글러브예요. 다 품절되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뭐 가성비 글러브로 봤을 때 뭐 남들이 다 끼는 뭐 미즈노나 제트나 이런 건 어쩔 수 없이 일 등급 살 수 있는 금액은 아니면서도 그럼 차라리 이렇게 유니크하면서 퀄리티 있는 글러브를 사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글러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얘는 제가 쓰고 있던 글러브입니다.
잠깐만, 이거 나오지 말아야 될 글러브가 나온 것 같은데.
네. 그쵸. 제가 쓰고 있는 글러브라서 어쨌든 원하시는 분한테는 좋은 금액에 드릴 수 있어서 좋고, 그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판매는 아니잖아요. 그 황금박씨 특가니까 제 글러브 하나 껴가지고, 이거는 길들이기가 돼 있는데 제가 지금 캐치볼까지 했던 글러브예요. 바로 시합에 쓸 수 있을 정도로 견고한 느낌이 들지만 포구는 아주 잘 되는 글러브고, 그 다음에 주테로 와규 가죽을 사용해서 아주 강한 펠트와 지금 요렇게 지금도 이제 제가 매장에서 갖고 있던 글러브이기 때문에 아주 다시 하드함이 남아있지만 운동장에 가서 볼을 받으면 좀 야들야들하게 또 조작이 되는 글러브입니다. 복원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혹시라도 타타 글러브를 끼고 싶으셨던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 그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금액도 금액이지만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길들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쵸.
네. 근데 어쨌든 지금 길들여져 있는 형태나 상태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글러브 많이 껴보셨지만 사토 글러브 한번 길 잡힌 거 한번 다시 한번 껴보시면 좀 탱크 같지 않나요?
하, 역시 꼈을 때 진짜 탄탄함이 있고, 예.
네. 그 이 엄지를 잡아주는 느낌이 좀 나네요. 엄지가 이렇게 딱 꺾이지 않게끔. 네, 네.
네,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가죽이 한번 질감 같은 걸 한번 설명해 줘 보세요. 가죽의 질감이 어떤가요? 광택감부터 남다르긴 한데, 네.
질감, 질감은 뭐, 가죽 질감은 예전부터 사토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네. 네네.
근데 진짜 길 잘 들었네.
그죠. 해당 글러브 길들이기, 그죠.
근데 요것도 며칠 지나면 또 원복 되잖아요.
예, 예,
저희가 길들이기 할 때마다 항상 전화 와서 길들이기 한 거 맞냐고.
예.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느낌으로 볼이, 글러브가 부드러워지는 글러브는 아닌데, 볼도 가죽이고 이 들어가면은 회전이 멈춰지면서 딱 각에 맞물리는 느낌이 드는 아주 진짜 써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환상적인 미트입니다. 해당 글러브는 오십육만 원에 황금박씨 특가로 정리해도 괜찮을까요?
너무 싸게 주는 거 아닌가요?
한번.
길들이기까지 되어 있는데?
그쵸. 그러니까 저는 저도 사실
잘못된 가격 같은데?
가격도 잘못됐고 사실 이거를 판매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이 글러브를 판매하면 저는 또 제 글러브를 또 길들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노력을 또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이 너무 수고, 수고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아무튼 뭐 영상 찍었으니까 오십육만 원 보내드리죠.
일단 뭐 이거는 사장님 마음.
네, 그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격 대비 좋은 글러브가 없냐, 그냥 부, 이렇게 부담 없이 요즘에 이제 날 풀리고 하니까 캐치볼용으로 많이 쓰는데 다이아몬드 어빌리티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품번이 일 에이 제이 지 에스 이이육공삼, 어, 이만 엔대의 글러브고, 해당 글러브는 저희 매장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했던 모델의 글러브예요. 검정도 있었고, 근데 지금 이제 노란 색깔만 신형으로 입고가 돼가지고 저희 이제 한국의 국내 판매 가격은 이십구만 원인데 저희는 이십사만 원에 판매되고 있던 모델의 글러브예요. 어, 둘 하나하나 껴도 좋고, 글러브의 강도나 이런 것도 입문용으로 부담 없이 쓰시기에 이 가격대에서는 저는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을 해요.
성인용인가요?
네, 성인용이에요.
음.
둘 하나하나 껴도 되고 하나 하나 껴도 되고, 애초에 둘 하나하나 끼게끔 설계가 돼 있어서 둘 하나하나 끼는 걸 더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이 가격대의 글러브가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지만 이 가격에 미즈노의 originality를 갖고 있는 패턴을 쓸 수 있고 미즈노 마크가 달려 있잖아요. 미즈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네, 최고죠.
입문용이라 캐치볼용으로는 최고네요. 그죠?
그리고 이게 어쨌든 금액이 이십만 원이 넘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황금박씨 특가로 십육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십육만 원대의 글러브, 우리 사실 볼파크 글러브는 얘보다, 얘는 자, 자동차로 따지면은 소나타, 볼파크는
오, 십육만 원이면, 십육만 원이면 저기 문방구에서 사는 금액 아닙니까?
문방구에서 요즘에 문, 저는 문방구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거보다는 비싸다고 봐야죠.
그건 좀 그거보다는 비싼가요? 어, 십육만 원이면 요즘 선을 넘는 금액인 것 같은데.
그렇지만 네, 십육만 원대에 어쨌든 구매하실 수 있는 황금박씨 특가를 이용해서 구매하신다고 하면 이 금액대에서는 넘사벽의 퀄리티를 갖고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 영유아용 어린이용 볼파크가 얼마죠?
<coughs> 네, 그게 십육만 원이에요.
금액이? 십육만 원이요?
네.
금액이 같은 거네요?
아, 십사만 원. 저희가 할인해서 십사만 원.
십사만 원?
그 다음에 성인용 볼파크 글러브가 십칠만 원.
어...
그거 감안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글러브니까.
커플끼리 보-, 저기 캐치볼 할 때도 아마 사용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기왕이면은 성인용 쓸 수 있지만 주니어용도 엄지끈 조절하고 쓰면은 웬만하게 허접한 글러브보다 이거 갖다가 주니어도 같이 쓰는 게 좋을 정도로 뭐 사이즈가 그렇게 큰 글러브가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네.
저희는, 저희는 원래 매장에서는 이십사만 원 팔고 있는데 황금박씨 특가를 이용해서 십육만 원에 정리하겠습니다.
네, 금액 너무 좋네요.
네.
오늘 금액 다 만족스럽습니다.
아, 다 만족스러운가요?
네.
다시 한 번만 얘기드리지만 실장님은 금액이나 이런 글러브 퀄리티를 보고 하지만 저는 글러브 다 껴보고 제가 제안을 해드렸잖아요.
네.
좋은 금액에 사셔가지고 글러브 받으면 정말 이 금액의 만족도나 이런 거는 두 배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어쨌든 삼월, 이월 말이잖아요. 이월 굉장히 짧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삼월 시작하는 시점에서 좋은 글러브 득템하시고 어, 야구하시는데도 조금이라도 즐거움이 플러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